국내 증시 큰손인 국민연금이 이르면 14일부터 위탁 운용사를 앞세워 1조 원 규모의 주식 쇼핑에 나섭니다. 이에 최근 들어 낙폭이 컸던 코스닥 시장 종목이나 중소형주의 주가 회복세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양한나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연금이 이르면 14일부터 1조 원대 자금을 동원해 주식 매입에 나설 예정입니다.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국민연금은 1조 원대 자금을 맡길 위탁운용사를 다음 주에 선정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연금은 다음 주말까지 투자위원회를 열어 이 안건을 확정할 방침입니다. 이에 그동안 최순실 게이트와 미국 대선 불확실성 영향 등으로 먹구름이 낀 국내 증시에 단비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대형주 쏠림 현상 등으로 소외돼 어려움을 겪어온 코스닥 종목이나 중소형주가 반등 탄력을 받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아무래도 자금을 투입하면 긍정적인 영향을 줄텐데요. 기본적으로 지금 미국 대선 불안감도 있고 주가가 조금 빠져 있기 때문에 결국은 수급적으로는 안정 효과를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연금은 또 연말까지 추가로 직접 투자할 수 있는 자금으로 최대 20조 원 정도를 확보해 놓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관계자는 해외 주식이나 채권 등 다른 자산과의 투자 비중, 시장 여건, 장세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 추가 투자 여부를 결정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민연금은 현재 국내 증시에서 직접과 간접 투자 형태로 100조 원 규모의 자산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에 따르면 전체 포트폴리오 중 주식이 차지하는 비중은 32.1% 수준으로 그중 99조 원이 국내 증시에 투입돼 있습니다. 직접 운용 규모는 53조 원에 이릅니다. 서울경제TV 양한나입니다.